잠깐만, 머리 어떻게 한 거야?
같이 하면 돼.
안 돼. 나, 나 진짜 이렇게. 난, 난 철컹철컹 아니야?
너 똑같, 똑같이 하면 생매장 될걸. 정성이라고 생각해라, 재현아. 맛집이다.
내가 먹고 나서
맛있게.
어, 맛있어.
맛있게.
집에서 주워서 주머니에 넣고
약간 샐러드 느낌으로.
샐러드 느낌으로 다 섞어서 먹는 거기 다 이민족들이, 회사는 외국 회사들 많잖아.
와서 줬거든? 근데 뭔 분식이한테 허락받으면
네, 진짜 한국, 그러니까 거기는 많아요.
거의 다 외국 아니야. 외국 애들 아니야, 다.
완전 글로벌이에요.
안 되냐?
왜?
뭘? 레코, 레코, 레코인 중이에요?
그냥 먹을래?
아니, 먹으려 한 거 아니에요.
어, 내, 내 좀 찍으려고 왜?
아, 그래요? 소주 한잔 먹어도 될까요?
앉아, 재현아.
예, 감사합니다.
여기 앉아.
예, 저도.
아, 이것들이, 그래, 앉아.
아, 안 줘도 괜찮아요.
잘 왔어.
소주 한잔 먹으려고.
그래, 잘 왔어. 잔 줄게.
예, 감사합니다.
진짜 비구리한 사람이 어딨어.
뭐 기독교 영향이 되게 크다는 거?
어, 아, 그래?
어.
뭐지?
저기 어.
그러니까
누나 뭐야?
어, 그러게?
뒤로 꼈는데?
어, 이거 왜 이렇게
왜
그런 거
돼?
이렇게 돼 있어?
모르니까.
근데 내가 이렇게 꼈는데?
그니까.
어?
왜 송정이 꼈구나?
카메라
아니, 저기, 이거 진짜, 진짜 영상이 들어가고 있어.
<laughs>
아, 너, 너 이번에 모자이크 해- 해줄 테니까 많이 움직이지 마.
아니,
아니, 규현아, 많이만 안 움직이면 돼.
아니, 저기.
아, 근데 나, 버젓이 대학생 뭐 나이 대고 남자인데 통금이 있는 건 좀 이해가 안 되잖아.
봐봐.
근데 있었다니까?
행복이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깨졌습니다. 그렇지. 나 이제 훈식이한테 가서 달라 그래.
아, 너.
현식아, 꼈어.
잘했어.
가, 가져도 돼?
어.
어, 된대.
어, 그 소주야? 혼자 먹어. 아, 또 시작이네. 야, 민정이 진짜 텐션 어떡할 거야, 너.
나도 공부 좀 할 거야. 왜?
현식아, 알려줄까? 그래. 그치?
효식아, 지금 열심히 하면 돼.
네.
여자 시대에
와우.
아니, 했어.
어중간하게 하는 것보다 자기가 잘하는 거 하나 해서 네 인생 찾으면 돼.
예히.